진짜 했지. 나는
이 정도면 그림 노트. 거절. 나 제일 아끼는 거를 무슨.
나도 그림을 제일 아껴 이거 사. 자, 그럼 자 그러면
다시. 그림 노트 한, 한, No.
자 시큐리티 퍼펙트 그림 내가 구형으로 만들어버린.
No. No, no. 다른 거.
빼 빼 빼. 딴 거, 너 딴 거 해야 돼.
아, 이걸로 할래.
아,
이걸로 한, 이거밖에 없다고 또 찾으러 가?
아, 그러면 시간 오래 걸리지.
오케이.
가져가라.
언니 또 뭐 바꿀래?
네가 알아서 하시고.
음.
자, 이제 내, 내가 먼저 낸다. 자,
바꿨던 거 다시 바꿀 수 있지?
응, 아니야?
아, 바꿨던 거 다시 바꿀 수 있잖아.
<laughs> 해봐라. 내 거.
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지?
자, 나는 이거 내 거 그림 하나 더 넣어. 몇 개 더 넣어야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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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다 망한 그림.
예.
근데 이거 내가 분홍 노트 이것만은 줄 생각 없다. 이거는. 어, 줄 생각 없고 그냥 가져온 거야. 내가 먹을. 저 또 뭘 뒤지는. 어, 잠시만. 자, 흠난테. 마이클 그림.
거절!
자, 나 이거 줄 생각 없거든? 그러면,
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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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절.
음,
줘줘요.
초점.
거절! 거절, 거절, 거절. 다 내라, 이거. 다 내라, 이거. <laughs> 언니, 그 책 조심히 써라. 망가뜨리기만 해봐라. 죽여버려.
<laughs> 아싸.
예, 인형은 이제 다 내 거다.
자, 그거 다 내 인형이고요. 자, 이제, 이제 내가 건다. 내가 먼저 건다. 자, 거절은 내 맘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해볼까? 안 될 것 같아. 이거 해볼까? 어, 이거 해보자. 겁나 재밌을 것 같아. 응? 아이씨.
전 이제 거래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. 거래 종료.
아니야, 아니야. 계속해야지. 내가 더 낼게. 자, 내세요. 아무거나. 나도 이제
음, 이것들은 안 되고. 음.
<laughs> 그만 가져. 야, 내 거 그림 노.
잠깐만, 찾아.
에이, 몇 개 더 넣어야겠군. 어떨 걸, 어, 어떠냐?
자, 거래 종료.
아니야, 아니야.
종료.
아니! 아니, 나 그림 이거 다 걸었단 말이야. 야, 이거 나 어떻게 치워, 이거를. 이걸 나 어떻게 치워. 그냥 그림 리뷰로.
알았어, 그럼 난 이걸로 할게. 이걸로. 이 끈으로 할게.
야, 그거 어디 갔냐?
이 끈으로 할게. 해. 언니도 빨리 넣어.
어, 나는.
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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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해 주십시오. 추가해 주십시오.
나 추가해, 추가해, 추가해. 나, 이렇게 했어.
추가.
나 추가할게.
언니, 내가 이 정도만 줄게.
너,
그럼 이 정도. 이 정도 줄게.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. 이거 다? 죄송합니다.
다.
할머니 보, 장난. 저는 수락하겠습니다.
너도 내놓으세요.
여기요.
그 끈으로 모아줘?
그 끈으로 날 이렇게 채찍, 악! 악! 이렇게 하면 되잖아.
거절하겠습니다. 딴 거 가져오세요.
저는 거래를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어깨 치워. 나중에 동생이야.
거래 그만.
불 왜 꺼? 아니, 나 이거 리뷰 좀 한번.
거래 그만하겠습니다.
아니, 나 이거 그림 좀 리뷰해야겠다. 잠시만. 네, 그림 리뷰로 간다. 첫 번째.